자, 이번 판에 솔컨 한번 더 하자. 사실 여러분 제가 브론즈가 아 브론즈 오라서 지금 아 브론즈 오라서 이번에는 뭐 해볼까? 솔직히 지금밖에 못해. <laughs> 지금 등급에서밖에 못하는. 한번 떨어지네. 오, 복불복 대결? 과연?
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.
아, 네, 처음 감사합니다. 위, 위에 있다. 뭐 확실히 잡아놓고.
루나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. 비누형 십오 킬 어떠해 해나 지금 십사 킬이다.
어, 잠깐만.
형 도와줘 물결표 꿀팁 영상 올려줘.
어, 저거 뭐야? 십오 킬 어떻게 해? 십오 킬 어떻게 하냐고? 잠깐만, 만원, 야야, 만원 뭐야? 루나님 만원으로 감사합니다. 아유, 만원을 또, 또 만원을 투척하시다니. 아이, 또 만원 감사드립니다. 만원을 또 해주시다니 세상에 돈이 많으신가봐요. 아유, 고마워요. 어, 잠깐만, 근데 내가 지금 죽을 것 같아가지고. 어, 보자. 이번에는 뭐 해보지? 아, 확실히 죽여야 돼. 헛것 해놔야 돼. 이것들 자꾸 내 거 킬 빼먹어. 킬 뺏어 먹어 내 거 자꾸. 어. 어이구, 야, 에임이 진짜. 뭐 이게 또 내 킬 뺏어 먹으려고 그랬어 얘. 미안해 미안해. 엉덩이샷? 이게 약간 아시아 서버라 그런지 약간 렉이 있는 것 같아요. 헤이 맨. 아, 엄지, 엄지 터지게 잡고. 야, 벌써 팔 킬 해서나? 어, 뭐 한, 한 것도 없는데. 여러분 너무 저격에만 의식해가지고 나를 막 잡으러 오면 안 돼. 요즘에 저격러들은 진짜 요즘 되게 지능적이야. 뭐, 먼저 공격 안 해요 진짜. 이제는 저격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먼저 공격 안 하고 상황을 봐. 상황을 파악하고, 아, 지금 이 상황에서 비누가 아이템이 다 떨어지거나 뭐가 뭔가를 다른 걸 하고 있다라는 걸 딱 파악하잖아? 그럼 바로 뛰어오더라고. 연막 던진 다음에 내 위치 파악하고 들어온다니까. 장난 아니에요 요즘. 트위치 중에 분명히 저격러 있다. 그것도 프로 저격러 있다. <laughs> 진짜. 어메.
갑분싸 가장 키키키키으.
박영훈님 만원 도네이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야, 저 사람 뭐야? 어, 뚝배기. 어, 뚝배기 맞췄는데 쟤? 앞에 있네.
안녕하십니까?
어흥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갑분싸의 냄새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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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. 어이씨.
안 돼!
어, 깜짝이야. 내 뚝배기 맞추는 누구냐 그러면. 그리고 얘, 얘 소음기 있었어. 소음기 thank you. 어, 이거 파밍 오지게 하겠는데. 어, 가방, 삼가방 thank you. 삼가방 thank you. 어, 뭐 잡을 거 없나? 아, 썰렁하구만. 빨리 canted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. 간지나게 옆으로 막 총 쏘다가 막 팍 팍 팍 막 이런 거 해보고 싶단 말이야. 아, 원래 돈에 하면 원래 화면이 가리, 가려지는 겁니다. 돈 내고 하는데 그 정도는. <laughs> 그리고 가끔 웃긴 프사로 돈에 하면 또 웃겨요. 형님 아이패드 캡처보드 연결해서 모배할 때 마이크 켜면 게임 소리 송출 안 되던데 어떻게 해야 돼요? 저도 그것 때문에 환장하겠습니다. 그래서 블루투스를 샀죠. 아니면은 본인 사, 아이패드가 만약에 신형이 아니고 구형이면은 일 대일 단자에다가 예, aux cord 꽂아가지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. 복잡하죠? 저도 그래서 안 하고 있잖아요. 봐봐, 봐봐, 내가 보여줄게. 잠깐만. 이 상태로 마이크 키면은 어, 소리 안 나잖아.
형님 알.
그러면 소리가 되게 이상해져요. 소리 잘 안 들리지. 저격들아 지금이야! 이러지 마라. 소리도 되게 이상해지고, 그리고 아마 좀 둔탁해져. 그 블루투스 키면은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해야 돼. 저도 이거 때문에 돈 꽤 많이 깨졌어요. 이거 뭐냐, 스쿼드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려고 방송 중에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소리 이상해. 그래서 근데 이제 마이크를 끄면은 아, 소리가 깔끔해지죠. 예, 깔끔해집니다. 소리가 깔끔해집니다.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죠. 저쪽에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총 쏘는 느낌이 왠지 사람일 것 같기도 하고.
뚝배기.
나이스. 어, 뭐야? 어, 이거 격전인데 여기 지금. 또 어딨냐? 아, 야, 그거 내 거야 이씨. 야야야야, 그거 내 거다 이씨. 저 또 어딨어? 친구 어딨어? 나 친구 데려와 너네. 빨리 친구 데려와. 친구 데려오라고. 친구 데려와 친구. 뭐야, 얘, 얘 친구 아니었는데? 어, 또 있어? 또 있어. 여기 또 있어. 어, 저기 있다. 음흠, 다 잡은 건가? 어, 아이템 막, 아이템 풍년이네? 카구팔이다. 그래, 카구팔 쓰자. 아무튼 이쪽에 있는 애들은 싹 다 정리된 걸로. 비누님 애기 낳으면 이름 뭐로 할 건가요? 이미 애기 나왔고 우리 이름은, 이름은 우주입니다. 아니, 애가 지금 어 이제 내일, 내일 어 뭐냐? 어, 뭐야 뭐야? 어, 뭐야 뭐야 뭐야? 뭐야 지금 애기가 지금 어, 예, 백 일이다 백 일. 어, 내일 백 일 잔치 한다.
형님 현재 몇 킬?
아, 저 지금 십구 킬이네요.
뭐 조용하구만, 조용하구만. 애기는 백일잔치, 형은 팔순잔치. 에이, 무슨 팔순잔치예요.
키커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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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순잔치 하려면 아직 반도 못 왔어. 팔순잔치 반도 못 왔는데 뭔 소리야. 판다 옷스킨 뽑아줘요. 안 뽑아요. 예, 안 해, 안 해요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막 그런 거 하면 웃기겠다. 스킨 뽑아주기 컨텐츠 직접 찾아가가지고 내가 내 돈으로 기프트 카드 준 다음에 기프트 카드 나온 걸로 배그 현질해서 스킨 내가 뽑아주는 거지. 대리, 대리로. 야, 근데 왜 이렇게 아무도 없냐 여기. 어? 어이구, 소리가 들렸다. 소리가 들려버렸네? 여기 있니? 저거 아니야? 아싸, 킬 뺏어 먹어야지. 어? 그 뒤에 숨기 있기 없. 이런. 저거 아니야?
이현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현아님 이천 원으로 감사합니다. 오! 오! 깜짝이야, 씨야, 뭐야 이거. 어, 뭐야, 내 뒤에서, 어, 내 뒤에서 누가 사람이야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아, 네가 엘이냐? 어, 내가 깜짝 놀랐네. 어, 내, 내 뒤에 서 있어. 어, 내 뒤에 서 있어. 아, 깜짝 놀랐네. 아니, 여기서 이렇게 멀리서 째고 있는 것도 아니야. 나 내 뒤에 바로 바싹 붙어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야. 아, 깜짝 놀랐네. <laughs> 어, 뭐 하는 애, 뭐 하는 애야, 쟤. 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여러분들보다 컴퓨터들이 더 예능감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너무 기상천외 하잖아. 어, 소음기. 얘 안에 있으면은 거의 사람이죠. 응. 응. 어? 정리 끝. 아, 네 명 남았네. 한 팀 남았나 보다. 한 스쿼드 남았나 보네. 오, 소팀.
김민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.
아, 김희님 천 원, 아, 만원 원. 아유, 감사합니다. 김희님 만원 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
이현아님,
고마워요. 사 대 일 아니냐고? 사 대 일? 사 대 일이면 뭐 나이스고. 사 대 일이면 최다킬 갱신이야. 나 언제 이십삼 킬 했냐? 아, 나 부러, 나, 야, 나 배그 겁나 잘하는 것 같아. 아, 나 배그 개잘함. 나 이십, 막 한 판 할 때마다 이십 킬씩 함. 아, 나 배그 개잘해. 어떡해. 나 이십 킬씩해. 막 이십 킬, 이십삼 킬이야. 네 명 이십칠 킬. 네 명 잡으면은 나머지 네 명 어딨어? 이 안에 있냐? 어, 나머지 네 명 어딨어? 야, 나머지 네 명 어디 갔냐? 설마 네 명이서 다 같이 자기 장사하는 건 아니겠지? 어? 어? 뭐야 얘는 또. 뭐야 얘는. 사람이야 이거 확실히. 이거 봐, 어그 들고 있어. 아이템, 아이템 개 좋아. 어그 들고 있다니까. 이게 말이 안 돼. 얘는 뭐야?
이승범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야, 쟤는 이상한데? 야, 얘네 사람이야. 사, 야, 마지막에 나 사람 남았어 다.
오씨, 갑자기 마지막에, 아, 야, 나 뭐야, 나 수류탄 없어? 아, 오케이. 어, 야. 어, 마지막에 C컵했네. 아이씨. 어, 마지막에 까, 야, C컵했다. 마지막에. 순간적으로 나를 좀 방심하게 만든 것 같아, 순간. 이십칠 킬. 이십칠 킬. 최다kill. 어, 최다kill 갱신인데?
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마지막에 살짝 쫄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예, 이십칠 킬로 드디어 최다kill을 갱신했습니다. 브론즈에서. 네. 한 번에 한 몇천 점씩 올려, 오르고 그런 거는 불가능한가? 뭐 어쨌든 이래 브론즈 삼에서 브론즈 이로 올라갔네요. 아, 여러분 게임이란 게 즐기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.
꿍인.
야, 브론즈에서 최다kill 이십칠 킬 아니야? 어? 다이아에서 이십칠 킬 아니야? 정복자에서 이십칠 킬 아니야? 어차피 주는 즐거움은 똑같습니다.